유치부 친구들, 샬롬. 아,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어떻게 지냈어요? 뭐 했어요? 하윤이 뭐 했어요? 놀다 왔어요. 그럼 주희는? 주희도 갔다 왔어요. 라온이는? 스타필드 갔다 왔어요. 우리 솔비 씨는요? 그, 응? 어디 갔다 왔어요? 아니에요? 오늘 교회 왔어요. 저번 주에 교회, 오늘도 교회 왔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말 안 해준 친구들도 있지만 한 주 동안 너무 잘 지내고 또 오늘은 이렇게 예수님 만나러 교회에 왔네요. 맞아. 우리 이든이 너무 오랜만에 봤어. 그지? 그동안 우리 이든이 기다리고 있었어. 맨날 안 왔어. 이든이 어디 갔다 왔나 보다. 그지? 오늘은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아니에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아, 맨날 그 안 해요. 자, 목사님이 말씀 시작할게요. 오늘 설교 제목은요. 선생님이 읽어주긴 했는데 발음이 조금 어려워요. 목사님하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디베랴 호숫가에 나타나신 예수님. 어, 우리 친구들은 한 번만에 너무 잘한다. 근데 호숫가, 호수가 뭐지? 우리 친구들 호수가 뭔지 알아요? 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강, 물 다 비슷하게 물이 많은 곳이죠. 바다는 알죠, 우리 친구들? 네. 바다는 물이 상어가 없어요? 있어요? 그쵸? 고래도 있고요. 그렇지, 맞아요. 바다는 엄청 넓고 물도 깊고 그리고 철석. 그렇지, 맞아요. 파도가 치고 상어도 살고 고래도 살아요. 그런데 오늘은 바다가 아니야. 오늘은 바다가 아니야. 어디야? 호숫가, 호수예요. 호숫가, 호수 근처를 호숫가라고 해요. 그래요. 호수는 물이 깊지만 잔잔한 물이 모여있는 곳을 호수라고 하고 호숫가는 호수 근처를 호숫가라고 해요. 근데 오늘 여기에 누가 나타나셨다고요? 예수님이 나타나셨대요. 음? 무슨 말이 안 돼요?
아니요. 바다에 고래가 있다고요. 아니, 바다에 고래가 있다고요. <laughs> 어, 이든이 오랜만에 와서 목사님한테 장난을 치고 있어요. 자, 집중! 목사님만 말할 거야, 지금. 이제 쉿. 안 그러면 목사님 설교 엄청 길게 한다. 어? 집에 못 가게 계속 할 거예요. 우리 이따가 이렇게 재미있는 하트 만들기도 하고 할 건데 이거 못해요. 이거 못해요. 자, 집중할 수 있어요? 네, 알겠어요. 믿어볼게요. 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과 함께하지는 않고요. 다시 집으로 돌아갔대요. 그리고 물고기를 잡는 일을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원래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대요. 누구라고요? 어부였대요. 근데 얘들아, 물고기를 어떻게 잡아요?
낚싯대.
그치. 낚싯대를 이렇게 휙 해가지고 한 마리씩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 마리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gasps> 그렇지. 그물을 이렇게 던졌다가 영차, 영차 하고 끌어올리면 그 안에 뭐가 있어요? <gasps> 물고기가 막 파닥파닥 하고 가득해요. 맞아요. 많이 잡히면 그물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으려고 밤에서 아침까지 종일 그물을 던졌는데 끌어올려도 있잖아. 한 마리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그물이 텅텅 비어있죠? 사람들 표정이 그래서 어때요? 아, 속상해. 진짜 몇 시간째 이러는지 모르겠어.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아, 새끼 한 마리도 잡히지가 않네. 너무 속상해요. 어, 맞아. 강에서 이렇게 물고기를 잡은 거예요. 근데 그때 누군가 나타나지요? 예수님이 나타나셨어? 자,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보렴. 그럼 물고기가 많이 잡힐 것이야 라고 알려주셨어요. 배 어느 쪽? 그렇지. 배 오른쪽으로 그물을 던졌다가 끌어올리니? 헉! 아까랑은 좀 다르다, 그지? 어때요? 그물 안에 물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서 상어가 걸리면 엄청나게 무겁겠죠. 그물이 찢어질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상어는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laughs> 상어에 오늘 이든이가 꽂혔는데 상어는 오늘 이제 나오지 않아요. 자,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무거웠어요. 몇 마리 같아요, 우리 친구들?
백 마리. 저는 마리.
저는 천, 천 마리.
자, 나왔어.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아까 한 거 백 마리? 맞아. 솔빈 씨가 거의 맞췄어요. 백 하고도 오십삼 마리나 잡혔어요. 백오십삼 마리나 잡힌 거예요. 엄청나지? 아까 전에는 몇 마리 맞, 몇 마리 낚았어요? 영 마리인데 이번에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했더니 백오십삼 마리나 낚은 거예요. 그렇지. 몇 번만 더하면 넘을 수도 있겠지요. 자, 이렇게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신 분이 누구지?
예수님.
맞아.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어, 베드로는 예수님! 하고 소리치고는 반가운 마음에 예수님께 달려가려고 배에서 호수로 풍덩 하고 뛰어내렸어요. 자, 봐봐요. 물에 빠졌지? 옷이 젖고 위험할 수도 있는데 상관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오셨으니까요. 너무 반가운 마음에 달려간 거예요. 상어는 이제 나오지 않는다니까요. 아, 자, 응? 고래, 상어 고래 이제 물고기 끝났어요. 자, 물고기 끝났어요. 다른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자, 다른 제자들도 배에서 내려서 땅으로 내려갔더니 봐봐. 가운데 뭐가 있어요? 타닥타닥. 그렇지. 불도 피워져 있고 그 위에서 뭘 굽고 계시지? 어, 물고기 생선도 굽고 계시고 빵도 준비되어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이 물고기 잡느라 힘들었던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밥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와, 그치? 봐봐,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갔다가 집에 왔는데 집에 오니까 맛있는 밥 냄새가 나고 있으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때요? 좋죠? 아, 너무 좋아. 고소한 밥 냄새가 나고 보글보글 찌개도 끓고 엄마가 맛있는 고기도 해주시고 그러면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가 사랑받는 기분이 들어요. 우리 제자들은 어땠을까? 그죠? 맞아. 열심히 하고 왔더니 예수님이 밥을 차려놓으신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생선도 먹어봐 하고 주시고 빵도 먹어봐 하고 건네주셨어요. 그런데 얘들아, 여기서 퀴즈! 퀴즈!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만나러 오신 것이 이번이 몇 번째일까요?
처음이야? 그럼. 어! 또, 또. 스물백 번?
스물천 번.
스물천 번? 다섯 번! 이 번! 자, 삼 번. 아까 선생님이 삼 번 말했죠?
삼 번 줄 알았던데.
처음부터 삼 번인 줄 알았어요? 하연이 삼 번인 줄 알았어? 그럼 아까 크게 말했어야지. 삼 번 이러고. 근데 맞췄어요. 마음으로 말했지? 알겠어요. 자, 첫 번째는 언제였을까? 이것까지 맞추면 목사님이 마이쮸 두 개.
연계하는.
두 개. 자, 예수님이 첫 번째 나타나셨던 것은 엠마오라는 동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어, 너무 옛날이다, 그지? 우리 짜자자자자 저번 주에 들었다, 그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게 첫 번째. 그럼 두 번째는 지난주 말씀인데 이든이는 없었고 지난주에 왔던 우리 친구들 누구야? 목사님 기억하는데 누가 왔었지? 아, 누가 왔었지? 자, 몰라요? 자, 제자들이요, 잡혀갈까봐 무서워서, 그지? 방 문을 닫아놓고 숨어 있었을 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그게 몇 번째?
이 번째.
어, 이 번째. 그리고 지금은 몇 번째예요? 삼 번째, 세 번째. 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예수님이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네요. 근데 여기서 궁금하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왜 찾아오셨을까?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물고기를 못 잡아서.
아, 물고기 아, 못 잡을 것 같아. 내가 알려줘야겠어. 그런 마음으로. 그래요. 그것도 다 맞을 수 있어요. 다 맞아요. 다 맞아요. 그것도 맞겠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으로 제자들이 돌아가 버렸잖아요. 예수님의 일을 함께 하지 않고 옛날에 하던 일, 무슨 일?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돌아갔기 때문에 다시 오신 거예요. 얘들아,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그런 나를 만났는데 왜 나와, 나와 함께 해주지 않니? 왜 옛날 일을 아직 하고 있어? 다시 와서 나와 함께 하자. 이렇게 불러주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중요한 거는요, 제자들이 물고기를 말고 다른 것을 낚기를 바랬어요. 다른 걸 잡아오길 바랬어요. 물고기 말고 뭘 잡아와야 될까? 상어? 문어?
오징어?
오징어? 아, 다른 해물을 더 좋아하시는가, 예수님이?
고래.
아!
상어.
비슷한데 사로 시작해서 람으로 끝나. 뭐예요, 라니? 사람! 맞아요, 사람. 물고기 말고 사람. 아니, 아니 물고기 말고 그물로 사람을 이렇게 잡아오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 뜻이 아니고요. 이 교회에 우리 친구들이 다른 내 친구들을 이렇게 데리고 오라는 말씀이에요. 저 제자들한테도 그렇게 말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교회로 데리고 오렴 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고 아까 목사님이 뭐라고 했지? 맞아요. 내 친구를 교회로 초대하는 하트 초대장을 만들 거예요. 여기에 보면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목사님이 먼저 만들어, 어머, 먼저 만들어 놨어요. 자, 땡땡이를 초대해. 아까 라온이는 민재를 초대한다 그랬나? 자, 내 친구 다 있죠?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데리고 오고 싶은 친구에 대해 여기에 편지를 쓰는 거예요. 두 명? 두 명이나 했어? 한 명만 골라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마이쮸를 선물로 넣어서요. 이렇게 딱 접으면 예쁘게 접어요. 엄마만 줄 거예요. 그래도 돼요. 그래서 엄마만 줄 거예요? 아, 엄마는 원래 교회에 오시잖아요.
엄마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요. 자, 알았어. 마무리할게요. 쉿. 여기에 사랑을 담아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응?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내 거? 그래도 돼요. 내 마음을 담아서 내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고 다음 주에 같이 교회 오는 거예요. 할 수 있나요? 네. 자, 제자들을 위해 세 번이나 찾아오시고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